주안의 나에게 안동성결교회 이규철 목사입니다. 우리 주님 안에 있는 평화와 행복을 기도합니다. 참 감격적입니다. 대한민국의 뉴 스페이스 시대가 열렸습니다. 이미 뉴스를 통해 다 보셨겠지만 지난 오월 이십오일 목요일 나로 우주센터에서 발사된 누리호가 고도 오백오십 킬로미터에 안착하여 위성 여덟 기를 사출하는 모습은 압권이었습니다. 이로써 우리나라는 자력으로 위성을 발사할 수 있는 일곱 번째 국가가 되었습니다. 현재 스페이스X, 블루 오리진 같은 외국의 민간 우주 기업이 글로벌 우주 탐사 시장을 주도하고 있는데, 이들은 달, 달 탐사선을 넘어 화성까지 탐사하고 도전하는 이런 때, 여기에 우리나라도 발을 내디딘 것입니다. 네 시작은 미약하였으나 너희 나중은 심히 창대하리라는 욥기 말씀의 비전처럼 비록 우리 우주 행보의 시작은 미약하나 나중은 창대하리라 믿습니다. 미국의 천문학자 칼 세이건에 따르면 우주 코스모스는 과거에도 있었고 현재도 있으며 미래에도 있을 그 모든 것입니다. 인류는 코스모스 우주에 있어 창백한 푸른 점, pale blue dot에 불과한 지구를 보금자리로 살아가고 있습니다. 칼 세이건은 그 창백한 푸른 점인 지구를 이렇게 평가합니다. 여기 있다. 여기가 우리 고향이다. 이곳이 우리다. 우리가 사랑하는 모든 이들, 우리가 알고 있는 모든 사람들, 당신이 들어봤을 모든 사람들, 예전에 있었던 모든 사람들이 이곳에서 삶을 누렸다. 우리 모든 즐거움과 고통들, 수많은 종교, 이데올로기들, 경제 독트린들, 모든 사냥꾼과 약탈자, 모든 영웅과 비겁자, 문명의 창조자와 파괴자, 왕과 농부, 사랑에 빠진 젊은 연인들, 모든 아버지와 어머니들, 희망에 찬 아이들, 발명가와 탐험가, 모든 도덕교사들, 모든 타락한 정치인들, 모든 슈퍼스타, 모든 최고 지도자들, 인간 역사 속의 모든 성인과 죄인들이 여기 태양빛 속에 부유하는 먼지 티끌 위에서 살았던 것이다. 지구는 우주라는 광활한 곳에 있는 너무나 작은 무대이다. 우리가 사는 이곳은 암흑 속 외로운 얼룩일 뿐이다. 이 창백한 푸른 점보다 우리가 아는 유일한 고향을 소중하게 다루고 서로를 따뜻하게 대해야 한다는 책임을 적나라하게 보여주는 곳이 있을까? 지구의 중력을 박차올라 우주 공간으로 힘차게 도약한 우리나라 대한민국이 자랑스럽습니다. 우리나라로 하여금 뉴스페이스의 장을 열게 하신 하나님께 영광을 돌립니다.
욥의 증거가 저희 가슴을 뛰게 합니다. 그가 홀로 하늘을 펴시며 바다 물결을 밟으시며 북두성과 삼성과 묘성과 남방의 밀실을 만드셨으며 측량할 수 없는 큰 일을 셀 수 없는 기이한 일을 행하시느니라. 우리로 하여금 푸른 하늘, 하나님의 영원한 세계를 향한 꿈을 꾸게 하시는 우리 위대하신 하나님, 그리고 이 땅의 발전을 위해 수고하는 모든 분들에게 깊은 감사를 드립니다. 감사합니다.